조화로운 균형이 완벽한 기회와 만나는 순간. 구월 이십삼일에서 시월 이십이일이 생일이신 천칭자리 여러분, Lunar Pathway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 주는 여러분의 뛰어난 외교력이 새로운 차원의 성공으로 이어지는 특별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. 전체적인 운세. 이번 주는 금성이 인간관계궁을 지나며 천칭자리 여러분의 사교성과 조화로움을 한층 더 빛나게 만들고 있습니다. 특히 일월 이십구일 수요일 목성과의 완벽한 각도 형성으로 인해 인맥을 통한 특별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어요. 평소 고민하던 관계의 매듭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사랑과 인간관계. 화성이 로맨스궁을 지나면서 매력적인 만남과 로맨틱한 기회가 풍성한 주간입니다. 솔로 천칭자리 여러분에게는 특히 수요일과 금요일이 운명적인 만남의 기회를 선사할 수 있어요. 예술 전시회나 음악 공연장에서 특별한 인연을 만날 수 있답니다. 연인이 있는 분들은 서로의 취향과 관심사를 새롭게 발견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함께 문화생활을 즐기거나 새로운 취미를 공유해보세요. 예술적인 활동을 통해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질 수 있어요. 특히 음악이나 미술과 관련된 데이트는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. 가족관계에서는 중재자로서의 역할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. 오래된 가족 간의 갈등을 해결하거나 세대 간의 소통을 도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. 직장과 학업. 목성이 경력운을 강화하는 위치에 있어 외교술과 협상력이 필요한 업무에서 특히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팀 프로젝트나 고객 상담, 협상 테이블에서 여러분의 균형 잡힌 시각이 큰 역할을 할 수 있어요. 학업면에서는 예술, 법률, 외국어 분야에서 특별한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. 특히 그룹 스터디나 공동 연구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일 수 있어요. 재물운. 금성이 재물궁을 활성화시키면서 예술적 감각을 통한 수익 창출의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. 디자인이나 인테리어 관련 투자, 예술품 구매 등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. 수요일과 금요일에는 재정적 파트너십이나 공동 투자와 관련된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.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 구성에 특히 신경 써주세요. 건강운. 금성의 영향으로 미적 감각과 건강이 조화를 이루는 시기입니다. 피부 관리나 미용 관련 케어를 시작하기에 좋은 때예요. 댄스나 필라테스와 같은 아름다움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운동이 특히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허리와 신장 부위 관리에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세요. 지나친 달콤한 음식은 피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행운의 키워드. 이번 주 천칭자리의 균형과 조화를 더욱 빛나게 해줄 컬러는 파스텔 로즈입니다. 이 색상은 천칭자리의 공기의 기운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의상이나 인테리어에 활용하면 당신의 타고난 외교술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할 수 있어요.
소품이나 액세서리 선택에도 이 컬러를 고려해보세요. 우주의 예술적 울림이 전하는 이번 주의 행운의 숫자는 육과 팔입니다. 이 숫자들은 금성의 영향을 받아 특히 인간관계나 예술적 결정을 할 때 의미 있는 지표가 되어줄 거예요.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이 숫자들이 보인다면 그것은 우주가 보내는 긍정의 신호일 수 있답니다. 가장 강력한 기운이 흐르는 방향은 서쪽입니다. 중요한 만남이나 예술 활동이 있다면 이 방향을 향해 움직여보세요. 특히 수요일과 금요일에는 이 방향의 기운이 절정에 달할 거예요. 로즈쿼츠는 이번 주 천칭자리의 수호석이 되어줄 거예요. 이 크리스탈은 천칭자리의 조화로움에 사랑과 평화의 기운을 더해주어 인간관계나 예술적 영감이 필요한 순간에 특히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. 이번 주의 조언. 천칭자리 여러분, 이번 주는 여러분의 타고난 외교술과 예술적 감각이 특별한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. 하지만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려다 정작 본인의 욕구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때로는 자신의 진정한 바람에 귀 기울이는 것도 필요합니다. 이번 주는 타인과의 조화 속에서 자신만의 개성을 찾는 것이 키포인트가 될 것입니다. 마무리. 이번 주도 여러분의 균형 잡힌 매력이 특별한 기회를 만들어낼 거예요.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매주 더 특별한 운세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조화로운 한 주를 응원합니다. Lunar Pathway.